여러분, 미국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가 드디어 암호화폐 선물 상장 자격을 획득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간단히 설명하자면 앞으로 코인베이스에서 암호화폐 선물 거래를 할 수 있게 되는 건데요. 코인베이스는 미국 선물협회, 예, 엔에프에이죠. 엔에프에이로부터 선물위원회 판매자 운영 자격을 받았다고 밝혔고요. 자, 엔에프에이 자체는 미국 선물시장 감독기구인 씨에프티씨에서 권한을 위임받아서 선물 관련 규정을 만들고 거래 투명성을 지키는 이런 일을 하는 기관이에요. 코인베이스는 이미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처음으로 이 엔에프에이에 가입 신청을 했었죠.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어, 지금 코인베이스가 물론 선물 거래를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홈페이지에 미국에서 합법인 암호화폐 선물 거래가 곧 출시되니까 대기자 명단에 이름을 등록해달라라는 이런 안내가 있었어요. 그리고 알아두면 좋은 정보로 코인베이스는 작년에 선물 거래소인 페어엑스도 인수했었죠. 이제 코인베이스의 파워가 더 커질 걸로 보이네요. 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그 관심에 보답하고자 코인에 관한 관점을 꾸준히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빠르게 정보 받아서 수익 얻어가실 분들 어떻게 참여하면 되냐? 지금 바로 보이시는 이 영상 상단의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여기로 숫자 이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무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별도의 비용이나 금전 요구 그딴 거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지금 운영되고 있는 무료 상담 카톡방 한번 보세요. 지금 실시간으로 중요 이슈와 타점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구독자분들 수익 내고 있는 거 보이시죠? 물론 포지션 공유나 관점 분석이 백 퍼센트 다 맞다 이렇게 장담할 순 없지만 그래도 혼자 분석하면서 마이너스 보는 것보다는 구독자분들과 소통하면서 투자하면 더 즐겁지 않을까 싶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백 퍼센트 무료 상담입니다. 원하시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숫자 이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필요한 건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입니다. 많이들 아시는 하드웨어 암호화폐 지갑업체죠. 자, 이 레저가 바로 페이팔과 손을 잡았는데요. 이제 레저 지갑 소유자들은 페이팔 계정을 통해서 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이런 암호화폐를 바로 구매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그 구매한 암호화폐를 바로 레저 지갑으로 이동하게 되니까 중간에 이런 복잡한 과정이나 중개 단계도 필요 없는 거죠. 더 좋은 건 페이팔로 암호화폐를 거래한 적이 있는 사람은 레저 라이브라는 이 레저의 소프트웨어 암호화폐를 구매할 때 별도의 추가 인증 없이 바로 구매가 가능하다라는 이런 장점도 있어요. 레저 측에서는 이런 시스템을 암호화폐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를 위해 만들었다라고 밝혔는데요. 자, 이게 뭐가 중요한 거냐면 이제 사용자들은 더 안전하게 그리고 더 간편하게 암호화폐를 관리하고 거래할 수 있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레저 사용자들은 문페이어나 와이어나 코인파이 같은 그런 다른 방법들을 사용해 왔는데요. 이제는 이 금융 거물 페이팔이 레저와 협업을 하면서 암호화폐 구매가 더욱 간편해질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잠깐만요. 저 지금 다른 기업들에 대한 소식도 좀 가져왔는데요. 어, 요즘에 이 아이티 기업들이 금융 분야에서 활동하는 게 좀 화두잖아요. 자, 트위터 전 대표인 잭 도시가 핀테크 기업을 통해서 비트코인 채굴기 개발에 나섰고요. 애플도 고금리 예금 상품을 내놨어요. 그리고 구글은 금융정보회사에 큰 투자를 했다는 이런 소식도 있고요. 그리고 페이팔에서도 어, 페이팔 스테이블 코인인 이 페이팔 유에스디라는 코인을 출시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정말 이제 금융과 아이티가 점점 밀접해지는 것 같아요. 이 구간에서 제가 스톰엑스를 추천드렸었죠. 요즘 스톰엑스 차트를 보면 이렇게 강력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여기 이렇게 짬처리 무빙 나와주고 있죠. 어, 상승 이후에 이렇게 가는 방향은 저는 지금 상당히 좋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중간에 조금 가격이 확 떨어진 부분이 있어요. 원래 양봉 중간값에서 조금 조정이 있었는데 여기 장대봉 있죠. 이 봉이 음, 빨강색일 수도 있고 파랑색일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 파랑색 봉을 음봉, 네, 빨간색 봉을 양봉이라고 부르죠. 네, 중간값이랑 여기 중간값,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 이 부분이 바로 스톰엑스가 지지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거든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어요. 스톰엑스가 이렇게 지금 죽여버린 상황이에요. 지금은 세력들이 스톰엑스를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제 만약에 이 라인에서 구 점 사 원에서 손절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네, 여기서 한번 털린 거예요. 자, 반대로 이 구간이 왔을 때 매수로 가야겠다 하면 매수로 갈 수 있어요. 자, 이 부분에서 저는 잘 잡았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은 이제 아무 문제가 없었고요. 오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을 때 이미 익절을 했고 그리고 나서 지금 물량 챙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 저는 개인적으로 스톰엑스가 돌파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상승 나왔다가 이제 한번 맞고 떨어진 상황이 있었죠. 여기서 이 라인, 특히 이 라인 주목해 주세요. 이거 굉장히 강력한 저항 라인이거든요. 자, 만약에 이 저항 라인을 여기서 돌파하게 된다면 그 위에서 안착하고 더 상승할 여지가 크다고 봅니다. 근데 만약 여기서 상승하려다가 맞고 좀 빠진다면 예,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 상황에서는 double bottom 같은 이런 패턴 그려주면서 다시 상승세를 탈 수 있습니다. Double bottom 패턴을 그릴 때는요, 이 저점이 구 점 오 원 라인을 깨지 않고 그 위에서 형성돼야 돼요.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상황이 진행될 거고요. 자, 여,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가 올라가고 double bottom 살아서 상승 추세로 다시 한번 도전을 해요. 자, 한 번, 두 번, 그리고 여기가 세 번째 되겠죠. 두 번째까지는 못 뚫을 수도 있지만 세 번째는 뚫어줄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힘이 좋다고 느껴진다면 바로 뚫고 올라갈 겁니다. 이 라인을 그냥 바로 뚫고 올라가요. 자, 만약 그게 아니라면 어떻게 될까요? 이 구간에서 bottom 한 번만 그려주고 여기서 돌파를 시도하고, 예, 근데 만약 돌파를 좀 못하면 좀 빠질 수도 있어요. 그런 상황도 각오해야 됩니다.
요즘 스톰엑스는 마치 경주마처럼 달리고 있는 코인이에요. 그래서 제 조언 드리고 싶은 건 이런 코인에는 짧게 짧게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짧게 수익 내고 빠져나오는 그런 전략이 훨씬 안전하다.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서 궁금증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서 걱정하시고 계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요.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또는 대응 전략을 어떻게 가져야 되는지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요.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카톡 채팅방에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